12분, 13분, 오늘 새벽에는 수련회 가셨는데 거기서 이제 온라인으로 <laughs> 새벽 예배를 드리고 계시더라고요. 감사했고요. 장로님 이제 나가고 있나요? 네, 이제 새로 시작하는 마음을 가지고. 네. 우리가 이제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 위기를 만날 때도 있고 어떤 정말 밑바닥이라 그럴까요? 그런 더 이상 내려갈 수 없는 그런 상황에 처할 때도 분명히 있습니다. 그런 일들을 겪지 않는 것이 더 좋겠지만 때로는 그런 일들을 겪을 때 우리가 더 하나님 의지하게 되고 하나님 앞에 매달릴 수밖에 없는 우리 자신임을 깨닫게 되죠. 그래서 그때 하나님 앞에 매달리고 기도하는 그 간절함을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근데 사람이요, 배부르고 등 따스면 어떻게 됩니까? 잊어버려요. 개구리 올챙이적 생각을 못할 때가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가끔 제 아내하고 그런 얘기를 해요. 잊지 말아야 될 것은 잊지 말자라는 그런 얘기를 합니다. 제가 좀 그렇게 생겼잖아요. 네. 그래서 우리 신앙은요, 그런 체험이 있어야 되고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다시 일으키시는구나라는 그런 고백이 있어야 됩니다. 그런 신앙을 가진 사람은 절대 흔들리지 않습니다. 오뚜기라고 그러지 않습니까? 오뚜기가 넘어지지 않는 이유는 뭡니까? 요즘 애들 오뚜기 갖고 노는지 모르겠어요. 저 어릴 때만 해도 이제 오뚜기 인형 많이 있었는데 그 밑에 이제 무거운 추가 들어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무거운 추가 있으니까 집어던져도 똑바로 서요. 믿음의 사람들은요, 그렇게 살아야 됩니다. 그래 한번 세상에 나를 던져봐라. 그래 한번 해봐라 하면 우리가 하나님을 더 의지하고 하나님 앞에 맡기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세워주십니다. 그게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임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어느 음악회에 젊은 그 성악가가 노래를 불렀어요. 노래를 잘 불렀습니다. 노래가 끝나자 거기 모여서 들었던 사람들이 막 박수를 치면서 환호를 했어요. 그 자리에 그 성악가의 노래를 들어왔던 두 명의 성악 교수들이 있었습니다. 이 두 명의 교수가 젊은 성악가가 노래를 부르는 것을 듣고 나서 박수를 치면서 이런 얘기를 했어요. 그 중에 한 교수가 이렇게 말합니다. 와, 정말 대단한 목소리야. 정말 아름다운 소리구나 라고 칭찬했어요. 그때 또 다른 교수가 이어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저 성악가는 뛰어나고 위대한 성악가가 될 소질이 충분해. 그런데 그의 가슴이 아직 뜨거워지지 않았어 라는 얘기를 했더라고 합니다. 오늘 저나 여러분들이 성경의 지식이 그렇게 없는 사람들은 아니에요. 우리가 천국 갈 정도의 신앙의 지식은 다 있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문제는 무엇일까요? 우리의 가슴이 뜨거운가 차가운가라는 것이죠. 오늘 저나 여러분들의 가슴이 다시금 뜨거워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람이 죽으면 식어집니다. 차디차게 식어져요. 더군다나 요즘은 이제 장례식장에 모시기 때문에 이제 더 차가운 데 시신을 보관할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보통 장례를 집례하면서 이제 입관 예식을 할 때는 보통 이제 손 얹고 기도를 하는데, 이제 이미 좀 이제 그 차가운 곳에서 꺼내놓고 이렇게 몸이 조금 그래도 따뜻해지도록 한 상태이긴 합니다만 다르죠. 그 느낌이 달라요. 우리가 주님 앞에 설 때는요, 우리의 신앙의 심장이 다시금 두근두근 뛰어야 됩니다.
아멘.
심장이요, 멈춘 사람은 죽은 거지 않습니까? 우리의 신앙의 심장도 다시 뛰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신 사명을 감당하는 일에 더욱 힘쓸 수 있는 그런 살아있는 믿음을 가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룻기 이제 마지막 부분에 와 있습니다. 오늘과 다음 주 이제 말씀을 드리면 룻기의 말씀을 이제 우리가 정리를 하게 되는데요. 이 룻이라는 여인에게 붙는 꼬리표가 있죠. 무슨 말입니까? 모압 여인 룻이라는 그 꼬리표가 지금까지 계속 붙어왔어요. 모압 여인 룻, 모압에서 온 여자, 이 꼬리표가 계속 붙어왔어요. 사실 모압 여인이라는 게 그렇게 듣기 좋은 말은 아닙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있어서 모압이라는 땅은 그렇게 좋은 땅이 아니에요. 그런데 이 여인이 다윗의 족보에 들어가는 여인이 됐다라는 거죠. 다윗의 족보를 기록한 마태복음에 보게 되면 여인 3명의 이름이 등장을 하죠. 첫 번째가 누굽니까? 여리고성의 기생 라합이 있어요. 또 그리고 유다의 며느리였던 다말이라는 여인하고, 그리고 오늘 룻기의 주인공인 룻이라는 여인이 등장을 하고 있습니다. 이 룻이라는 여인이 살던 모압 땅은요, 그 시작부터가 좋지 않았어요. 아브라함의 조카 롯이 소돔과 고모라에서 하나님의 심판 가운데 가까스로 구원을 얻었지만 두 딸과 함께 도망을 쳤죠. 근데 이 두 딸이요, 어떻게 합니까? 아버지를 술 취하게 하고 아버지와 관계를 맺어서 아들을 낳게 되죠. 모압과 암몬이라는 아들들을 낳게 되고, 이 모압과 암몬이 각 족속이 되어서 모압 족속, 암몬 족속을 이루게 됩니다. 더군다나 이 모압 족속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괴롭혔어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에게 나아가도록 올무가 됐던 족속이 바로 이 모압 족속이에요. 그래서 신명기 23장에 보게 되면요, 모압 사람은 여호와의 총회에 영원히 들어오지 못하게 만들었어요. 그런데 그런 모압 여인 룻이요, 어떻게 했습니까? 자기 민족을 버렸어요. 자기 민족을 버렸다라는 건 친정을 그냥 떠난 게 아니라 지금까지 그 땅에 있던 우상을 버리고 누구를 따라온 겁니까? 눈에 보이는 건 시어머니 나오미의 손을 잡고 베들레헴으로 온 거지만, 영적으로 보면 그동안 그 여인이 섬겼던 이방의 신을 내버리고 모압의 신을 내버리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며 하나님의 손을 붙잡고 베들레헴으로 들어온 여인이라는 것이죠.
이 여인이 그냥 하나님이 택하셨느냐? 아니죠. 그만한 믿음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역사의 한편에 쓰여지는 주인공이 되게 하셨더라는 겁니다. 저는 우리 모든 성도 여러분들이 하나님께서 그렇게 귀하게 쓰시는 믿음의 일꾼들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의 역사에 있어서 정말 중요한 역할을 하는 그런 위대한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우리 생극교회 역사에서 오늘 2023년 8월 23일에 오늘 이 예배 함께하는 성도 여러분들이 특별히 그런 이름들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룻기 1장에서는 엘리멜렉도 죽고 말론과 기룐도 죽고 계속 죽었어요. 그리고 재산도 잃고 베들레헴도 기근이 오고 뭔가 되는 게 아무것도 없어요. 정말 힘들고 어렵게 룻기는 시작을 합니다. 그런데 그 힘들고 어려웠던 룻기의 상황이 어떻게 됩니까? 베들레헴에 하나님이 다시 은혜를 베푸셔서 먹을 것이 생겼고, 그리고 모든 것을 다 잃어버렸던 나오미와 룻이 베들레헴으로 들어오게 되고, 그리고 그곳에서 하나님의 은혜로 보아스를 만나게 되고 가정을 꾸리게 되는 역사가 룻기의 역사예요. 그냥 이 룻기는요, 남편 죽은 룻이 베들레헴에 와서 새 남편 얻었다, 이 이야기가 아닙니다. 먹고 살기 힘들었던 여인이 부자 남편 만나서 잘 먹고 잘 살았다는 이야기가 아니에요. 그 가운데 하나님께서 어떤 은혜를 베푸셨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를 만들어 가시는가를 우리는 바라볼 수 있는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룻기는 사실 4장밖에 되지 않습니다. 상당히 짧은 내용이죠. 그러나 그 되어지는 과정은요, 쉬운 게 하나도 없었더라는 거예요. 물론 성경은 마침 우연히 뭔가 그냥 되는 것처럼 보여지죠. 그러나 그런 게 아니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인생은요, 그냥 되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여러분, 그냥 되는 거요? 우연히 되는 거요? 하나도 없어요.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기도했기 때문이고요. 우리가 부르짖어 기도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그 사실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가만히 감나무 밑에 앉아서 언제 감 떨어지나? 여러분, 또 언젠간 떨어지겠죠, 그죠? 여러분, 그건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아닙니다. 그건 진짜 우연인 거예요, 그냥. 그런데 하나님의 역사는요, 계획하심 가운데서 이루어집니다. 뜻하심이 있기 때문에 허락하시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계획이 있으시고 뜻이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자, 룻과 보아스가 이제 오늘 결혼을 하게 되는 거죠. 13절 보면 이에 보아스가 룻을 맞이하여 아내로 삼고 그에게 들어갔더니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습니까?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시게 하심으로 그랬어요. 여러분, 아이를 낳는 것도요, 하나님께서 생명을 주셨기 때문에 아이가 임신하고 태어나는 거지 않습니까?
그냥 결혼했으니까 아이가 낳는 것, 아이를 낳는 것, 그게 아니라는 거예요. 저도요, 결혼하기 전 진짜 그런 줄 알았어요. 그냥 결혼하면 당연히 아이가 생기고 그냥 당연히 태어나는 줄 알았어요. 10달 지나면 아이가 태어나는 줄 알았어요. 그런데 하나님은요, 그 어리석은 저를 여지없이 무너뜨리신 거예요. 아이가 생겼는데요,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7개월에 제 아내가 양수가 터진 거예요. 저는 그게 그렇게 되는 줄도 몰랐어요. 제 아내도 잘 몰랐었고 그게 무서웠던 것 같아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다니던 병원에 갔는데 빨리 대학병원 가라고 해가지고, 그때 보령에 있을 텐데, 대천에 있을 텐데 천안까지 올라왔지 않습니까? 보령에서 천안 오는 길이요, 좋질 않아요. 고속도로도 아니고요, 일반 국도로 와야 되는데 신호도 많고 차도 많고요, 거의 한 2시간을 와야 돼요. 그 초조한 마음에 운전하고 천안 단국대학병원에 갔어요. 응급실에 갔는데 의사가 상황을 듣고 검사를 다 해보자고 한 2시간 가까이 해보더니 우리는 이 산모 못 받습니다, 이런 거예요. 아이가 나오면 인공심장 박동기를 달아줘야 되는데 자기네는 여유가 없다는 말도 안 되죠. 애초에 그랬으면 빨리 보냈어야 되는데 상태가 안 좋은 것이라고 그 사람들은 판단을 했던 것 같아요. 어떡합니까? 안 된다고 하니까 다른 병원 옆에 있는 천안에 있는 순천향대학병원 응급실로 또 갔죠. 거긴 애초에 안 된대요. 애초에 자기는 안 받겠답니다. 그래서 그랬어요. 아니, 단 데서도 안 된다는데 여기서도 안 된다 그러면 어떻게 하란 말이냐. 여기선 받아줘라 했더니 산모도 위험해서 죽을 수 있고 아이도 나오면 죽을 수 있고 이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날 저녁에 이제 저녁 시간이 밤이 어두워지는 시간이었어요. 그래서 제 아내는 가까스로 이제 산모 대기실로 들어갔어요. 병실이 없대요. 또 병실이 없어서 못 받는데 거기는. 병실이 없어서 못 받는다 그래서 아, 그럼 어떡하냐 그랬더니 산모 대기실이 있는데 거기라도 들어가겠느냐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 아내는 산모 대기실에 들어가고, 산모 대기실이니까 보호자가 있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가지고 저는 밖에 복도에 있는 그 의자에 앉아서 그 밤을 보내게 됐어요. 제가 그 밤이 너무나도 길었어요. 왜 이렇게 춥고 눈물 나고 그 밤이 긴지 아직도 제 머릿속에서 잊혀지지 않아요. 그런데요, 그 기간이 지나면서 제가 깨달은 거예요. 아, 하나님께서 생명 주셔야 되는구나. 어린 생명 하나 주셔도 하나님 주셔야 되고 그 생명조차도 하나님이 지켜주셔야 되는구나라는 것을요, 제가 그날 밤에 뼈저리게 느꼈습니다. 뼈저리게 느꼈어요.
오늘 보아스와 룻이 결혼해서 임신을 했더라. 그게 아니에요. 여호와께서 그에게 임신하게 하셨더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의 삶에도요, 하나님께서 주셔야 되고 하나님께서 허락하셔야 됩니다.
아멘.
어떤 것이든지요, 하나님이 허락하시고 하나님이 주셔야 된다라는 거죠. 그런데 룻기 1장을 다시 돌아가 보면 룻기 1장에서는요, 하나님이 다 가져가신 것 같아요. 다 빼앗아 가신 것 같아요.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다 보면 그런 마음이 들 때가 있어요. 하나님께서 내 걸 다 빼앗아 가시는, 정말 나를 안 되게 만드시는 하나님처럼 보이실 때가 있어요. 저도 그랬거든요. 하나님 왜 이렇게 나를 힘들게 하십니까? 하나님 나 너무 힘들어요 했던 순간들이 있어요. 그런데요, 하나님은 빼앗아 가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절대 뺏어 가시는 하나님이 아니시더라고요. 잠깐 옮겨 두실 뿐이지 그걸 빼앗아 가시는 게 아니에요. 그리고 어떻게 하십니까? 다시 주셔요. 다시 주시는데 믿음의 그릇대로 주십니다. 아멘.
아멘.
우리의 믿음의 그릇대로요, 하나님께서 주시더라고요. 저는 여러분들의 믿음의 그릇이 엄청나게 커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복 받으셔야 돼요.
아멘.
교회 다녀서 복 받는다, 여러분 기복신앙이다 하지만 예수 믿는 사람 복 받아야 되고 잘 돼야 됩니다.
아멘.
예수 믿는 사람들이 다 안 되고 힘들고 어렵기만 하다. 여러분, 그건 하나님이 뜻하시는 게 아니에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복 받아야 되고요, 하나님의 자녀들은 잘 돼야 됩니다. 그러려면 영적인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아멘.
육신의 눈으로만 봐서는 안 돼요. 육신의 귀로만 들어서는 안 됩니다. 바울이 사울이었을 때 다메섹으로 예수 믿는 사람들을 잡으러 가지 않습니까? 그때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어요. 근데 바울이 어떻게 됩니까? 앞을 보지 못하게 됐더라는 거예요. 그 전까지 멀쩡했던 눈이요, 하나도 보이지 않는 눈이 돼버렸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는요, 지금까지 보던 그 눈이 아니라 새로운 눈을 바울에게 주고자 하셨더라는 거죠. 오늘 우리가 지금까지 바라보았던 세상의 눈은 내려놓으시고 하나님 주신 영적인 눈을 가지고 바라볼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그러면 모든 것이 감사할 것밖에 없습니다. 모든 것이 감사할 것밖에 없어요. 요셉이 형들의 시기와 질투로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지 않습니까? 17살에 노예로 팔려가요. 얼마나 절망스럽고 좌절할 수밖에 없습니까? 그런데 거기서 최선을 다했어요. 원래 성격이 좋아서냐? 아니에요. 그때 열심히 해보려고 했는데 누명 쓰고 감옥에 갇히지 않습니까? 거기서 열심히 해서 감옥에서 나올 기회를 얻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만 2년이라는 시간을 그 감옥 속에서 잊혀진 사람처럼 지내게 되죠. 그런데 요셉이 그 감옥 속에서 절망하고 좌절한 게 아닙니다. 그는 꿈을 잃지 않았어요. 하나님이 주신 꿈을 가지고 그 감옥 속에서 감옥을 바라보는 것이 아니라 감옥 밖의 세상을 바라보며 살았다라는 거죠. 여러분, 우리를 짓누르고 억누르는 현실이 분명히 있을 겁니다. 나를 고통스럽게 하고 나를 절망하게 하는 일들이 분명히 있을 거예요. 그런 사람도 있을 수 있어요. 여러분, 육신의 눈을 가지면 그것밖에 안 보입니다. 그럼 더 절망하고 더 좌절하고요, 더 낙심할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이 주신 믿음의 눈을 여러분 활짝 뜨시기 바랍니다.
아멘.
그러면 그 너머의 것들이 보여지기 시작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위하여 일하시고 하나님 나를 위해 역사하시는 그 사실이 보여지기 시작한다라는 거죠. 그게 은혜의 사람인 겁니다.
아멘.
은혜가 충만한 사람은요, 모든 게 잘 돼서 기쁘고 감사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오늘도 나를 위하여 일하시기 때문에 그게 기쁘고 감사한 겁니다. 저는 여러분들이 세상 속에서 힘들고 어려운 삶을 살아가지만 나를 붙잡아 주시고 나를 이끄시고 나를 인도하시는 하나님의 손을 굳게 붙잡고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
아들을 낳았어요. 여인들이 나오미에게 이르되 찬송할지로다. 여호와께서 오늘 네게 기업 무를 자가 없게 하지 아니하셨도다. 그래요. 주변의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이거 누가 하신 거라고 합니까? 하나님이 하신 거라고 말해요. 기적이라는 거죠. 이런 일이 어떻게 일어났느냐? 이거 하나님이 하신 거야. 어떻게 기업 물을 자가 보아스, 또 보아스와 결혼한 룻이 아들을 낳았을까? 정말 하나님이 하신 거야. 이 여인들이요, 그렇게 하나님의 역사하심을요 높여드리게 되죠. 이 아이의 이름이 이스라엘 중에 유명하게 되기를 원하노라. 이는 네 생명의 회복자이며 네 노년의 봉양자라. 곧 너를 사랑하며 일곱 아들보다 귀한 네 며느리가 낳은 자다. 그래요. 일곱 아들이 아무리 잘한다고 해도 이 룻보다 더하겠느냐? 라고 사람들이요, 룻을 칭찬하고 높여주고 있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그런 룻과 같은 사람들이 여러분들 곁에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나오미에게 있어서 룻이라는 여인은요, 그냥 복덩이 그 자체예요. 사실 나오미가 룻이라는 며느리에게도 야, 나 혼자 갈 테니까 넌 친정으로 가라 라고 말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룻이요, 그냥 시어머니 붙잡고 따라왔지 않습니까? 베들레헴에 왔는데 어머니 나 여기 낯설어요. 나 할 수 있는 게 없어요. 어머니 어떻게 해요? 그냥 걱정만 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 하면 먹고 살 것인가? 밭에 나가서 추수하는 곳에 가서 이삭을 주웠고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그 룻이라는 여인을 통하여 엘리멜렉의 가문이 이어져 내려가는 역사가 이루어지게 돼 있다라는 거죠. 저는 여러분들이 그런 복을 가지고 들어오는 여러분들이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제가 복이 많은 사람인 것 같아요. 그 복은 여러분들입니다.
아멘.
아멘 하신 분들은 다 복덩인 줄로 믿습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는요 그렇게 복덩이가 되어져야 돼요. 누군가에게 복덩이가 되세요. 내가 복이니까 복덩이가 되는 거고, 내가 복이 있는 사람이 되면 내 주변에게도요 그 은혜를 끼칠 수 있는 사람들이 되는 거라는 것이죠. 말씀 마지막 더 보겠습니다. 16절에 나오미가 아기를 받아 품에 안고 그의 양육자가 되니 그의 이웃 여인들이 그에게 이름을 지어주되 나오미에게 아들이 태어났다 하여 그의 이름을 오벳이라. 그래, 오벳이라는 이름의 뜻은요, 섬기다, 봉사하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시어머니 이 나오미라는 여인을 섬기고 봉사하는 그런 이 손자가 될 것이다 라는 의미로 그런 이름을 지어준 것 같은데요. 그 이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는 다윗의 아버지인 이새의 아버지가 되었더라는 말씀이에요. 그냥 아들을 낳아서 야, 그 집안에 아들 낳고 대를 이어가게 됐다, 그래서 정말 잘 됐다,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의 손자가 누구라고요? 다윗이라는 거죠. 오벳의 손자가 다윗이라는 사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께서는요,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신 거예요. 다윗에 이르기까지 큰 그림을 그리고 계신데 룻이라는 여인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지 않았더라면 하나님의 그 계획이 어떻게 되겠습니까? 하나님께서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부르신 것은요, 하나님이 그리시는 큰 그림과 계획 속에 우리가 필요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를 쓰시려고 하시기 때문에 부르셨다라는 것을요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무슨 능력이 있어서, 내가 뭘 잘해서, 내가 뭘 많이 알아서, 이게 아니에요. 하나님이 쓰시겠다고 하시면 여러분들을 그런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는 겁니다. 큰 믿음의 사람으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만들어 가시고 이끌어 가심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인생은요, 하나님께 맡겨야 되지 않겠습니까? 좋은 일 한 번 있다고 활짝 웃다가 조금 슬픈 일 있으면 그것 때문에 또 하나님 원망하는 삶이 아니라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셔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왜냐, 하나님이 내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은 오늘도 살아계시고 일하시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기뻐하고 범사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됩니다. 오늘도 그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여러분들이 되셔서 하나님께서 귀하게 쓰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은혜와 사랑을 감사드립니다. 세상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지만 그 가운데 저희들을 택하시고 부르셔서 하나님의 자녀 되게 하시고, 오늘도 이 밤 이 성전에 나와서 하나님 앞에 찬송하며 기도하고 또한 말씀 듣게 하여 주시었사오니 오늘도 이 자리에 모인 이들의 심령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가고 계획하심을 고백할 수 있는 믿음 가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삶이 절망과 좌절로 가득할 수 있습니다. 고통과 슬픔이 우리를 짓누를 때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인해 절망하고 낙심하는 것이 아니라 눈을 들어 하나님 바라보게 하시고 주님께서 오늘도 나를 위하여 일하고 계심을 깨닫게 하여 주시어서 다시 믿음으로 일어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과 동행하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우리의 모든 것 주님께 맡기고 믿음으로 나아갈 때 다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우리를 사용하시는, 그래서 우리를 큰 믿음의 일꾼으로 만들어 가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체험하는 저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절망과 좌절 가운데 있는 이들이 있습니까? 낙심하며 슬퍼하는 이들이 있습니까? 주님, 저들을 특별히 기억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꿈을 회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믿음의 자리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역사하심이 오늘도 하나님께서 내 삶을 이끌어가고 계십니다 고백하며 기도드리는 모든 성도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 큰 계획을 하나님의 꿈과 비전을 하나님 세우셨습니다. 주 안에서 하나님의 큰 계획을 이루어가시고 아버지 아버지 꿈과 비전을 성령으로 주시면서 하나님 우리에게 아버지 주의 주의 은혜로 회복하기를 간절히 다짐을 믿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아버지 우리에게 꿈을 하나님의 복된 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위대하시고 넓으신 하나님.